시ㆍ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 챕터 5. 당신의 믿음의 사고에서의 선택적 결과로 나는 가슴이 감동하는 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 평온함 속에서 행복과 풍요를 원하는 자신감의 이미지에 승리의 삶의 완전한 사랑이 여기 있게 하라. 나의 이미지를 사이에서 성취될 것이라고 믿는 나의 사랑하는 이여, 어여쁜 이여, 진리가 당신을 자유롭게 하려고 한다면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이 상황에서 매 순간 현재의 판단에 있어서 진리를 고려하면서 승리에서 완전한 사랑을 갖추어라. 당신이 잘못된 방법으로 반응의 기회를 갖는데도 다행스럽게도 이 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이 드러나도록 반응할 기회를 줍니다. 나는 여기에 선택적 새로운 선택에 있고 결의의 새로운 패턴으로서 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이 있습니다. 판단과 새로운 패턴이 여기에서의 믿음의 사고에서 선택적 결과로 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 오늘 최선의 이해에 대한 진리의 근거가 의도적으로 새로운 패턴으로서의 결의할 수 있는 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이 여기에 있다. 나는 이러한 새로운 선택들의 태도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자극하고 있는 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이 여기에 있다. 나와 상관없이 진리가 통제하도록 하는데 매일 나는 이 과정의 뒤에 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이 들도록 한다. 나는 벽장 안에 있는 해골로부터 나와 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을 갖는다. 이 세상의 쓰레기 같은 부스러기로부터 자유로워지게 함으로써 승리의 완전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나는 오늘도 거룩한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라. 나는 현재 안에 자유롭게 움직이기 시작할 수 있고 승리에 향한 움직이며 자유를 향한 움직임 속에서 승리에서의 완전한 사랑이 꽃피울 수 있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